현장에 누군가 더 있습니다.
작정하고 차로 들이받은 정황 확실해.
아니요, 인정 못합니다. 합동수사 요청하죠. 현장에는 단서 샅샅이 살피세요. 전 증거품 찾아볼게요. 분노 스펙트럼이 최대치야. 동문서답을 하고 있고, 게다가 누군가 자신을 비난하는 소리가 머릿속에 들린다고도 했지.
안녕하세요. 보이스에서 강권주 역을 맡은 이하나입니다. 여전히 절대 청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 보이스 프로파일러이자 또 일일이 신고센터를 이끌고 있는 센터장 역할입니다.
강동원 씨, 제 말 잘 들으세요. 자, 지금부터 그 소리가 사라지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지금 약물 중독에 의한 사고로 몰아가시려나 본데 최소한 빗길 운전이나 차량 결함부터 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좀 힘들었어요. 괜찮아요. 그래도 평소에 이 정도 뛰니까. 아, 다음, 다음 가실까요?
더위가 정신줄을 좀 놓게 만들더라고요.
정말, 정말.
굉장히 본능적으로 연기를 하는 그런 치열함이 오히려 그 드라마랑 굉장히 잘 맞는 것 같고, 진흙탕에서 촬영을 한번 했는데 새벽부터 해질 때까지 촬영이었는데 정말 일 분도 안 쉬고 비가 왔거든요. 근데 그때는 진짜 다들 내려놓고 정말 뭐 옷이며 신발이며 다 포기하고 굉장히 그 촬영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야생적인 느낌이었고 재미있었어요.
가자, 일어나. 네. 야, 누구야?
일 편에서는 강권주의 귀가 이제 사건 해결에 도움이 많이 됐었다면 이 편에서는 도강우 형사의 눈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. 사건 현장만 봐도 범인의 뭐 마음을 알 수 있는 그런 천재적인 능력, 그런 것들이 더해져서 아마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